와, 이 정도면 뭐 s24 살 필요가 없. 안녕하세요, 인터넷 끝판왕입니다. 이번에 삼성이 일냈다는 소문이 있던데 해외에서는 이미 출시한 A35와 A55가 국내에도 출시가 됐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두 제품의 스펙을 알아볼까 합니다. 일단 겉모습은 둘 다 별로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요. 휴대폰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정말 알아보기 좀 쉽지 않을 정도? 그렇다고 가성비 스마트폰처럼 보이지도 않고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컬러는 네이비, ice blue, 레몬, 어썸 라일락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개인적으로 이 어썸 라일락 정말 이쁘지 않나요? 출시하면 얘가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아요. 디자인상으로는 별 차이가 없지만 소재에는 차이가 있었는데요. 갤럭시 A55는 후면 유리 적용과 측면 알루미늄 프레임이 탑재됐고 A35는 후면과 프레임 모두 플라스틱이 적용되었습니다. 또 두뇌 역할을 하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로는 엑시노스 일삼팔공과 엑시노스 일사팔공을 각각 탑재했다고 합니다. 엑시노스 일사팔공의 경우 싱글 코어는 에스 이십급, 멀티 코어는 에스 이십이급이라고 하네요. 육 점 육 인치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최대 백이십 헤르츠의 화면 주사율과 사용 환경에 따라 색상과 명암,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비전 부스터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니, 보급형이 이렇게 좋아도 돼? 뿐만 아니라 두 개의 기존 메인 카메라는 광학식 손떨림 방지 그리고 동영상 손떨림 보정을 지원하는 오천만 화소 광각 카메라로 플래그십급의 성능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는데요. 갤럭시 a55 파이브지의 경우 발전된 아이에스피 기술로 어두운 곳에서도 줌을 활용해서 더 깨끗하고 흔들림 없는 야간 촬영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오에스 업데이트는 오 년 동안 제공하고 갤럭시 피 쓰리, 워치 식스, 버즈캔 에디션 등 다른 갤럭시 제품과 연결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또 보안이 민감한 시대에서 삼성 녹스 볼트 기능을 강조했는데요. 이 기능은 보안 기능을 하드웨어 기반의 변조 방지 보안 솔루션으로 시스템 메인 프로세서 및 메모리와 물리적으로 격리된 안전한 실행 환경을 구축하고 비밀번호 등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래? 아직까지 제품 가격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A34가 파이브지 기준으로 사십구만 원대였단 말이죠. 이번 A35 오십오는 A34, 뭐 A25 등 전작보다 훨씬 개선돼서 나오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 오십만 원 중반 정도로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출시일이 언제래? 일단 A35는 삼월 내에 출시 예정이라고는 했지만 벌써 삼월이 다 끝나가고 있잖아요. 대략 사월쯤 출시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곧 출시될 갤럭시 A35와 A55의 스펙을 알아보았는데요. 국내 출시를 못 기다리고 지금 바로 다른 기종으로 바꾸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일오삼삼 오이구칠로 전화주셔서 저희 전문 상담원과 상담 후 결정해보세요. 저희 비밀지원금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해외여행도 보내드리니까요. 잊지 말고 더보기란 링크로 들어가셔서 꼭 참여해보세요. 여러분의 당첨을 기원합니다. 그럼 안녕!
삼월엔 제주 어때?
다낭 어때?
호텔 어때?
삼월엔 유치군 어때?
휴양 어때?
호캉스 어때?
삼월엔 여행 어때?
인터넷 끝판왕에서
보내준대.
더 새로워진 인터넷끝판왕 구독자 이벤트를 시작합니다. 하나, 지난번에도 지지난번에도 지지지 지난번에 참여했어도 또 참여할 수 있어요. 둘, 이미 한 번 당첨됐어도 또 참여할 수 있어요. 셋, 구독하고 신청하고 댓글 달면 끝! 넷, 깜짝 서프라이즈 랜덤 박스가 매달 진행되니 구독 꾹, 알람 필수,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국내 최대 현금 사은품, 타사보다 지원금 적으면 백이십 퍼센트 보상, 당일 개통, 전액 현금, 당일 지급, 타사 비교 환영.